자, 안녕하세요. Mr.아재입니다. 자, 오늘은 쓰리디 프린터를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CR-10 Max라는 제품인데 예전에 리뷰를 했던 CR-10 에스 파이브의 후속 모델이죠. CR-10 파이브의 출력 크기가 오백에 오백에 오백이었는데 어, Max로 바뀌면서 사백오십에 사백오십에 사백칠십으로 어, 약간씩 다 줄었습니다. 그래도 Max답게 큰 출력이 가능한 그런 프린트죠. 어, 제가 이 프린터를 딱 받았을 때 느낌이 부족한 부분들을 다 채워서 나왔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CR-10 에스 파이브를 사용했을 때 불편한 부분들을 거진 해결해서 나온 느낌이었습니다. 일단 전체적인 겉 모양은 CR-10 프로와 같습니다. 어, 자세한 특징들은 CR-10 프로 영상에서도 확인할 수 있어요. 그래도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냥 Max만 갖다 놓고 어 이게 좋다 뭐 이게 좋다 하는 것보다는 예전 모델인 CR-10 에스 파이브 제품과 좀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탁자가 꽉 차네요. 자, 일단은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은 power supply랑 메인보드가 들어가 있는 박스의 위치입니다. 에스 파이브 같은 경우에는 따로 나와 있어가지고 거추장스럽고 관리하기가 힘들었는데 어, Max 같은 경우에는 박스가 프린트 아래 부분으로 들어가면서 선의 관리나 공간 활용 부분에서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에스 파이브는 선 정리가 굉장히 또 힘들어요. 선이 워낙 많아야죠. 자, 그리고 Z축 지지대는 에스 파이브 같은 경우에는 기본으로 포함이 되어 있질 않습니다. Max 같은 경우에는 이 Z축 지지대가 기본으로 포함이 되어 있어요. 그런데 제가 가지고 있는 에스 파이브는 덕유항공에서 구매 시 사은품으로 제공을 해주어가지고 설치가 되어 있고요. 직구했을 경우에는 아마 이게 없겠죠. 그리고 눈에 띄는 부분이 auto leveling입니다. 에스 파이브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auto leveling이 들어가 있질 않았어요. 자, 이 오백에 오백짜리 큰 베드가 일정하지도 않고 약간씩 약간씩 휘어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가운데가 위로 올라와 있어요. 그래서 leveling 잡기가 매우 힘들어서 제가 구매를 해서 달았습니다. 그래서 달고 펌웨어 해서 지금 사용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좀 쓸만 하더라고요. Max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auto leveling이 달려 있습니다. 펌웨어 할 필요도 없이 바로 auto leveling을 이용해서 출력이 가능한 그런 제품이에요. 그래서 베드의 한 이십 군데 정도를 높이 측정을 해가지고 자동으로 베드의 전체적인 굴곡의 오차를 줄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베드가 크면 클수록 auto leveling은 무조건 무조건 필수입니다. 아, 있어야 돼요. 자, 그리고 확인 가능한 것이 Y축 모터 벨트인데요. 에스 파이브는 벨트가 한 개였는데 Max 같은 경우에는 벨트가 두 개인데요. 어...
모터는 한 개인데 벨트가 두 개로 바뀌었다. 모터가 받는 부하는 똑같기 때문에 벨트 한 개, 두 개, 어, 제 생각에는 큰 의미가 없어 보입니다. 좀 안정적이다? 저도 잘 모르겠어요. 아시는 분이 계시면은 댓글에 좀 달아주시길 바랍니다. 어, 부하는 똑같을 것 같은데. 자, 그리고 extruder도 변경이 되었는데 기존 플라스틱에서 쇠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플라스틱보다는 쇠가 변형을 안 하겠죠. 그리고 필라멘트를 밀어주는 기어가 양쪽으로 모두 움직여서 한 개가 움직일 때보다는 조금 더 안정적으로 밀어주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보이는 것이 터치 스크린입니다. 자, 다이얼을 돌려서 선택하다가 잘못 선택이 될 수도 있었는데 터치가 확실히 좋고 정확하더라고요. 그리고 맥스를 사용하면서 깜짝 놀랐던 것이 베드의 온도 상승 시간이었습니다. 에스 파이브 같은 경우에는 베드가 크다 보니까 온도도 늦게 올라가고 베드 가운데 부분과 끝부분에 온도 차이가 너무 심해서 외곽 부분을 출력 시 뜨는 문제가 발생하기도 했었는데요. 초반에 맥스 같은 경우에는 이 부분이 완전히 좋아졌습니다. 어, 시간이 매우 짧아졌고요. 외곽 부분까지의 열 전달이 매우 잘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었어요. 뭐 사이즈가 약간 작아진 것도 있겠지만 베드의 온도를 올리는 부분에 파워가 세졌다고 느껴져서 한번 확인을 해 봤습니다. 확인을 해 봤더니 파워가 두 개더라고요. 두 개의 파워를 이용해서 더욱 강력하게 베드의 온도를 올릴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열은 김에 내부를 확인해 보면 MOSFET도 달려 있고요. 스텝 모터를 조용하게 움직이게 해주는 스텝 드라이버가 달린 보드를 사용하고 있었고, 어, 이것은 씨알 텐 프로와 같은 보드로 알고 있습니다. 어, 베드의 온도를 올려주는 파워가 세서 베드의 온도를 쉽게 올려주긴 하는데 어, 그만큼 전기도 많이 잡아먹습니다. 어, 씨알 텐 에스 파이브 같은 경우에는 이백칠십 와트, Max 같은 경우에는 칠백오십 와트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무려 약 세 배 정도 전기를 더 사용을 하고 있는데, 자, 그런 걸 해결하기 위해서 에코 모드라고 해가지고 어느 일정 레이어 이상 올라가면 베드 온도를 끄는 옵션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큰 출력물을 출력 시 베드의 온도를 끄게 되면은 제 생각에는 웬만하면은 뜨는 현상이 일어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게 바닥이 넓고 클수록 수축이 더 커져가지고 아, 뜰 수밖에 없고, 이게 약간 단점이네요. 전기를 많이 먹는다는 점. 자, 그리고 필라멘트 감지 센서가 에스 파이브도 있었는데 고정형이 아니고 걸이를 출력을 해서 걸고 사용을 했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이 부분이 필라멘트가 걸려서 출력이 안 되는 상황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필라멘트를 걸어놓고 그냥 바로 extruder에 연결해서 지금은 사용하고 있는데, Max 같은 경우에는 센서가 extruder 앞에 고정이 되어 있어서 괜찮아 보여요. 그런데 여기서 더 단점이 이 센서가 고정되어 있다 보니까 이 필라멘트가 들어가는 부분에서 약간 갈리는 현상이 있는데요. 어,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싱기버스에서 보조 도구를 다운받아서 어, 설치를 하면은 괜찮아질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들어가게끔. 자, 그리고 좋은 것이 소음입니다. 소음. 에스 파이브 같은 경우에는 예전 리뷰에서 어, 집에서는 사용하기 힘들 정도의 소음이 들린다 라고 제가 이야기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모터에다가 댐퍼를 달고 그다음에 바닥에다 공을 달아가지고 어, 소음을 줄이는 영상까지 올려드렸는데 Max 같은 경우에는 그럴 필요가 없었습니다. 조용해요. 그냥 팬 소리밖에 안 들렸습니다. 어, 조금씩은 뭐 들리겠죠. 움직이는 소리. <laughs> 그런데 어, 진짜 팬 소리가 더 클 정도로 어, 모터 소리는 그렇게 크게 들리지는 않았어요. 그만큼 조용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쓰리디 프린터. 프린트면은 출력물의 퀄리티를 한번 비교를 해봐야겠죠. 출력물의 퀄리티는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그렇게 크게 차이가 나지를 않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에스 파이브 같은 경우에는 제가 최적으로 세팅을 해 놓은 것도 있겠지만 출력 방식이라든지 노즐 뭉치, 출력물에 큰 영향을 끼칠 부분은 변경되질 않았어요. 똑같아요. 어, 그렇다고 해서 에스 파이브가 안 좋다는 것도 아닙니다. 잘 나와요. 자, 지금 같은 출력물 사자를 출력을 해봤습니다. 같은 사이즈에 같은 노즐에 같은 출력 세팅입니다. 자, 요거는 최대 높이로도 한번 출력을 해보았어요.
괜찮죠? 자, 크기를 크게도 출력을 해보았고요. 잘 움직입니다. 자, 이 출력물은 노즐 영 점 팔로 출력을 해보았어요. 그리고 배도 한번 크게 출력을 해봤어요. 엄청 크죠? 자, 윗부분은 제가 필라멘트가 같은 색이 모자라서 필라멘트를 변경할까도 했었는데 그냥, 그냥 멈췄습니다. 너무 오래 걸려요. <laughs> 자, 이렇게 깔끔하게 잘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프린터를 확인해 보았는데요. 자, 정말 전작에서 조금이라도 불편한 부분들은 모두 해결해서 나온 제품 같습니다. 큰 출력물을 출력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추천해 드릴 만한 제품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좋아요. 하지만 기존의 에스 파이브를 쓰시는 분들이라면 굳이 뭐 바꿀 필요는 없어 보입니다. 모터 leveling은 다르셨겠죠, 여러분들. 그 다음에 뭐 extruder 쇠 키트를 구매해서 교체를 해주시면은 충분히 더 사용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베드 온도는 언젠간 올라가겠죠 뭐. <laughs> 자, 그리고 이 제품을 제공해준 덕유항공에서 CR-10 max를 할인 행사를 한다고 하네요. 직구보다 저렴하게 판다고 하시니까요. 어, 이 제품 관심 있으시면은 같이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상 미스터 아재였습니다. 끝!